감각이 예민한 사람들은 이 주의가 대상에 가 있어요. 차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 차에 가 있다고. 마음 챙김은 뭐냐 하면, 예를 들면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 차 소리, 그 대상에 주의가 가 있는 게 아니라 대상을 듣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주의가 대상에 있던 게 이렇게 오죠. 이렇게 감각기관으로. 그러면 훨씬 덜 예민해집니다. 주의가 대상에 가면 대상에 휘둘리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마음 챙김 명상의 정말 요체, 핵심인데, 마치 대상을 더 예민하게 알아차리는 게 마음 챙김 명상인 것처럼 잘못 전달하는 수가 있죠. 그러면 가뜩이나 예민해 죽겠는데 명상 시간에 대상을 더 세밀하게 알아차리려면 더 예민해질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해결이 안 됩니다. 근데 마음 챙김 명상을 제대로 하면 사람이 이 감각이 섬세해지면서도 훨씬 푸근한 사람이 된다고요.